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대부도의 비경을 감상하며 걸을 수 있는 해솔길 구봉도 낙조 전망대를 다녀왔습니다. 구봉도는 개미허리 아치교와 낙조 전망대가 유명하죠. 구봉도 낙조 전망대는 석양을 가슴에 담다라는 뜻을 가진 동그란 띠와 석양 모양의 구조를 사이로 보이는 석양이 아름답습니다. 안산 대부 해솔길은 경기도 안산시 대부도에 개발된 7개의 트레킹 코스로 인공적인 사실은 설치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길을 유지해 바다와 갯벌, 산과 숲, 지역 관광시설 등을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든 곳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종헌농어촌 체험 휴양마을입니다. 이 주차장은 어촌 체험객 전용 주차장입니다. 해솔길 관광객님께서는 구봉 공영주차장을 이용해 주세요. 산호횟집에 왔습니다. 우럭하고 광어 시켰어요.
이게 우럭이요.
그쪽이 우럭이고, 아, 광어는 광어하고 우럭인데 너무 이쁘게 나오네.
이게 광어고.
시원하네 국물이. 당신의 뱃살은 안녕하십니까? 들어가 봐요. 들어가 봐. 어? 거기 못 들어갈까 봐 안 들어가고 있지? 가봐.
이 집배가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
그 저기도 있었는데 안 찍었네. 저 바닷길을 건너야 되는데 지금 만조라 이게 차가지고 할배바위를 그냥 먼 데서 봐야지 뭐. 저 바위에 갈매기가 한 마리씩 저기 올라가 있어. 꼭대기. 서해안 지금 물이 깨끗하네.
여기도 올라가 있어. 아니
개미허리야, 저기가.
사람들은
구봉도 개미허리. 저 전망대 보이는 거 봐요. 멀리. 낙지 파는 아저씨한테 물어봐야지. 만조라 갈 수 있는 길이 있나 물어봐야 되겠어요. <laughs> 귀여워. <laughs> 아유. 오. 다시 돌아가야 되겠네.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전망대 가려면. 이리 올라갑시다. 금방 올라오니까 힘들어. 대부해솔길 1코스. 대부 해솔길. 여기는 개미허리만큼 잘록하네. 기름이 엄청 많이 연결돼 있어. <laughs>
일로 내려가는 길이네.
내려가도. 야, 좋다. 아유, 상쾌하네.
저렇게 가려고 저봐.
위험하네. 아유, 저 젊은 사람이라도 아니다.
위험한 행동을 하네.
그치?
아무리 젊어도 저건 위험한 행동이야.
저런. 왜 그 길로 가시나?
올라오기 귀찮으니까.
에이, 그래도 올라가는 게 빠르지. 저렇게.
위험한 행동을 하네.
해당화 열매. 그렇죠.
우리만 안 되는 꽃도 있냐? 물이 자꾸 나오는
어디까지 물이 올라와? 그렇지. 위험하니까. 내려갈 때 위험하니까.
물이 들어가는 중 아니야? 나오는 중이야?
아니요. 채워져. 응?
이게 까치 수영이에요.
까치 수염?
까치 수영.
수영. 아, 까치 수영. 어? 그쪽도 다리가 있네. 저쪽은 가는 다리고 여기 오는 다리. <laughs> 출렁다리 내려올 때 <laughs> 타야 되겠는데 여기서 만나네. 그래도 약 마시는 것보다 불편할 텐데 아주 잘 걷네. 아직 또 이렇게 내려가야 되네. 일단은.
계단을 한참 내려가네. 힘들여 올라왔더니 또 내려오네. 응? 이리 내려갈 수 있었는데 만조라 못 내려가요. 아, 와, 이제 전망대가 보이네. 와, 물수위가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저 내려가는 게 보이겠다. 이제 와서 뭐.
이거 왜 여기다 만들어 놓고 사람이 없다 그러지 힘들게.
<laughs> 와, 구봉도 낙조 전망대 왔습니다. 와, 멋져요. 멋져. 우. 야, 얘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오! 이쪽이 잘 보인다. 저 위에 갈매기가 앉아있어. 안녕. 너 일로 와. 야. 어? <laughs> 그래도 일개 저기 사람 다니. 석양을 가슴에 담다. 본 작품은 육지의 끝자락에서 아름다운 일몰을 바라보고 있는 시선 속의 풍경을 담았다. 링 모양 오브젝트의 양옆으로 뻗어나가는 스테인레스 스틸은 잔잔하게 일렁이는 파도 위에 비치는 아름다운 노을빛을 형상화한 것이다. 30도 각도로 기울여 상승하는 형상을 보여줌으로써 곧 다시 밝아올 내일에 대한 희망과 설레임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표현하였다.
와, 가파른 데로 내려왔어요. 물이 점점 빠지고 있네요. 종헌 농어촌 체험. 분위기가 좋네.